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는 라이즈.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성장형 제라스입니다. 큰일 났는데. 와, 케이틀린 어떻게 살았네. 이 성장형 제라스는 이제 암흑의 인장을 안 가는 걸 중점으로 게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 뭐냐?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외상이랑 신발 들었거든요. 이게 진짜 최소, 최소화로 루덴 뽑는 그런 룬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템을 거치지 말고 빠르게 루덴을 뽑아주는 첫판이라서 좀 뭔가 <laughs> 부자연스러운 무빙. 그러니까 다른 템을 거치지 않고 스트레이트로 루덴 뽑아주는. 제라스가 이제 루덴 뜨는 시점부터 엄청 세죠. 근데 루덴을 뜨는 과정에서 게임이 터져가지고 짜증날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가줄 자신이 있는데 스펠을 아끼면 안 돼요. 이렇게 접근하면 W 깔아주고 Q 맞춰주시면 됩니다. 한 번씩 적극적인 라이즈가 있거든요, 제라스 상대로. 그런 친구 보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쭉 빼면서 W 깔아주시고 Q 날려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 친구 잘 밀잖아. 그리고 제라스 라인전 자체가 안정성을 좀 추구해야 돼가지고 이제 성장하기에 좋은 그런 챔프죠. 그 시간대에 맞는 딜이 안 나올 정도로 진짜 센 그런 제라스. 성장에 투자한 거죠. 다른 데에 돈 쓰지 말고. 근데 나 쿨이다. 어, 맞을 뻔했다. 여기에서 내가 육 렙 찍었으면 좋았는데. 우리 정글이 압박받으니까 이제 라인을 너무 당기지 맙시다. 그리고 중앙 부근에 와드 해줘서 poking을 좀 더 명중률 높게 만들어주고. 아! 아쉽다. 맞췄어도 못 죽였거든요. 이럴 때 좀 아쉬워. 상대가 텔 타고 올 겁니다. 블루가 몇 분 남았을라나. 패시브 돌려주고. 어차피 블루 나올 타이밍이라서 마나 관리는 딱히 필요 없고. 계속 대포를 못 먹네. 너무 쫄아있나 내가.
뭔가 아, 여기 낮은 구간 아닙니다. 여기 다이아 이예요. 네. 적극적인 친구네. 뭐야, 우리 그라가스 사 렙이었어? 성장만 무난하게 해줍시다. 여기서 말리지 말고 라이즈 플래시 빠진 거 말해주고 이번엔 먹을 수 있겠지? 그리고 템을 암흑의 인장 가지 말고 이렇게, 그리고 블루 줬으니까 아래쪽으로 붙어주면서 poking. 아, 솔블 했어? 아, 블루를 안 줬구나. 이럴 때는 이제 라인 밀어주고 로밍각 잡읍시다. 음흠. 그리고 지금 신발이 나오는 타이밍이죠. 그러면 핑와를 좀 안쪽으로 박아주고 아껴도 됩니다. 핑와 있으면. 라이즈랑 제라스 상성은 일단 초반, 중반은 제라스가 유리하고 후반 가면 이제 라이즈가 좀 압도적인. 대천사가 뜨면 제라스가 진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 이전까지는 무난하고.
얘 왜 이렇게, 음, 왜 이러냐. 아니다. 그리고 라이즈는 대부분 역무빙을 잘 하거든요. 손챔프니까 카이, 그 뭐냐, 카시나 라이즈는 역무빙을 좀 잘 합니다. 애들이 피지컬 챔프다 보니까. 그리고 블루줄 타이밍이니까 밉시다. 적극적인, 그러니까 많이 적극적인 라이즈는 한 열 판에 한 번밖에 안 보이거든요. 진짜 라이즈 열 번 만나면 한 번밖에 안 보이는데 그런 판이 지금 딱 한 판이네. 그러니까 제라스 솔킬을 달라고 계속 막 씨에스 패시브 이용해서 막 들어오는데 그거를 제외하고 대부분 라이즈들은 이제 텔 로밍으로 이제 승부 보려고 하거든요. 특히 이제 이 성장형 제라스는 음, 솔킬이 좀 안 날 것 같은 챔프들한테는 좋습니다. 아, 대포벅이라고 가줄 수 있는데. 어? 어? 마음 너무 아픈데? <laughs> 유미 그 자체인데? 말투가? 지금은 블루가 있어서 막 날리는 겁니다. 블루 없을 때 이렇게 막 날리면 마나 부족해요. <laughs> 외국인가? 샬라샬라 하는데? 텔을 탔으면, 예. 텔 탄 대로. 그리고 제가 정화를 들었죠. 정화를 들었으면 이제 존야를 최대한 늦게 가도 됩니다. 그리고 신발 코어, 그러니까 마관신을 가는 거를 익숙해지지 마시고, 어, 좀 안습인데? 어, 난 찍어줬다. 이 대일 할 자신 있니?
와, 개안습다. 오? 하하. 어쩌겠어. 핑을 찍었는데도 안 빼는데. 이런 거 보면 참, 음, 미드 집 가는 거를 봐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드가 집 가면 뭐 어떻게 백업하겠어요. 텔, 텔도 없고. 이런 판 보면 좀 아쉽습니다. 제가 미드에 있었으면 같이 올라가 주는데 미드에 없었으니까. 우리 bottom이 잘하네. 생각 이외로. 지금 리신 발차기만 안 당하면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거든요. 오? 우리 원딜이 상대 원딜보다 훨씬 잘하는 것 같은데? 리신 올라오네. 가줘야 되나 이거? <laughs> 까비. <laughs> 약오르다. <laughs> 왜 이렇게 약오르냐 유미. 경험치도 같이 먹던데. 라일라이 가볼까? 아, 우리 팀 에이피 맞네? 팀이 에이피가 별로 없으면 라일라이 괜찮습니다. 네, 팀이 에이피가 많으면 라일라이는 완전 안 좋고. 네. 아, 얘 경험치 계속 뺏어 먹는데 우리 유미.
아니 쟤는 물몸이면서 왜 이렇게 당당하냐 가는 게. 에이, 주자. 이거를 잡자, 이거를. 아, 나 쉴드. 쉴드란다, 씨에스. 그래, 제압핑, 제압 먹었네. 오, 완전 적극적인데? 우리 립은? 까비, 슬로우 못 쳤으면 궁 쓰는데. <laughs> 갑자기 패드립을? 어? 잠깐만. <laughs> 아씨. <laughs> 아, 좀 추했는데? <laughs> 상대 돼지 있어가지고 바로 칠 것 같은데? 이거 리븐 봐주면 따겠다. 리븐이 적극적이야. <laughs> 알아서 잡겠지? 이 레오나랑 아트록스 같은 챔프 있으면 좋거든요. 리안드리 고통. 유미가 위험하니까 시야 같이 잡아주고.
라인 밀고 시야 같이 잡아주면 돼요. 라인 밀고 어설프게 대칭이나 poking 하다가 물리지 마시고 그냥 라인 밀고 어떻게 하면 시야를 좀 더 잘 잡을 수 있을까 이런 거, 이게 훨씬 낫습니다. 어설프게 poking하면 이게 물려버리기 때문에. 이걸 케이틀린 그게? 일단 스턴은 잘 해놨거든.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쥬. 아, 난 모르겠다. 그리고 더 세게 나갑시다. 여기에서 이쯤 됐으면 poking, 그러니까 포션은 언제쯤 팔아야 되냐면 상대 poking에 견제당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을 때 그냥 포션 팔고 핑와 가면 좋거든요. 그리고 초반, 중반, 후반 운영 부분에서는 제라스가 라이즈보다 훨씬 깔끔합니다. 조졌다. 그지 같은 타이밍에 블루 줘가지고. 아, 하하. 남 탓이죠. 네. 제가 좀 더 안정적으로 갔어야 되는데 한 번쯤은 보여줘야지. 그러갔어요. 레오나를 내가 깔끔하게 잡았으면 다 잡았는데.
와, 까비. 와우, 유미. <laughs> 잡을 수 있지 알아서. 어? 잡겠는데? 평타. 힐이 있었네. 게임 끝나나? 십 초? 타워 하나밖에 못 깨겠다. 난리가 났다. 빼자. 어? <laughs> 우리 팀 고수잖아. 제발. 이렇게 일시불로 데스게 뽑아주고, 돈이 좀 나오면 핑와 하나 사주고, 이렇게 해버리면 진짜 성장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한 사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딱 오백 원 정도 이득을 봤습니다. 룬으로만. 크, 게임이 끝났네. 이 라이즈가 라인전 때 막 적극적으로 막 들어오면 그냥 맞딜 해주지 마시고 그냥 뒤로 빼면서 더블유 깔아주고 Q 맞춰주면 되거든요. 거리 조절이 중요하다는 말이죠. 그냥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좀 맞춰주는. 그리고 이제 제라스가 혼자 있을 때 어설프게 poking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양옆으로 튀어나온다 이런 것도 생각해주고, 혼자 있을 때 poking하는 거 진짜 나 죽여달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후반 갔을 때 한 명 잘리고 시작하면 대참사잖아요. 그게 제라스가 될 수도 있어요. 어설프게 poking Q 한 번 날리겠다고 그 짓 해버리면 게임이 팍 터져버리거든요.
웬만한 스킬은 다 뺐는데. 와, 우리 케이틀린 약속에 사 코어 됐네. 뭐야, 왜 너구로? 여기에서 상대 두, 두 놈을 잘랐다고 해도 이 누구랑 같이 살아남았나 이걸 생각해주면 됩니다. 들어온다고? 후후. 야, 씨, 이러면 thank you. 아, 저게 사거리 다 왔었으면. 어? 네, 비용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접근기, 접근기가 많은지 한번 봅시다. 리신이 있어서 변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발로 찰. 그러니까 지금 게임 상황에서 poking은 어느 정도 맞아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 리안드리의 고통이 체력이 삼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좀 말도 안 되는 포지션 잡는 거 아니고서야 죽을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정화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 최고 변수는 리신이 뒤에서 발로 차는 거, 그리고 제라스가 일 초 만에 순삭나고 게임 사 대 오 한타. 그래서 우리 팀 다 죽고 바로 나가고, 이게 대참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리신이 플래시로 발로 찰 수 있기 때문에 초시계를 하나 들고, 그래도 돈이 너무 많이 남는데?
와우. 살면 인정. 보여주나? 맞췄다. 와, 너무 적극적인데? 나 한 놈만 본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변수는 항상 생각을 해줘야 돼요. 변수를. 네, 초시계 또 초시계인데 일단 게임의 변수를 가장 크게 생각해야 됩니다.